토요일 열 시 알람 맞춰주라. 밴드로 교리 한번 보아주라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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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리 좀 보라. 토요일에 열 시 알람 맞춰라. 유튜브로 그 곡을 찾아주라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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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리 좀 보라. 아, 슬기로운 교리 아니더냐. 틀어 틀어 밴드 틀어. 오늘은 오늘은 유튜브로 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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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거 볼 생각 마이소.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교리 날인데 알고리즘 따라가지 마. 완전 좋은 교리 바로 여기 만들었어요. 다른 거 틀어달라 하지 마라. 일주일에 한 번만 보아주라. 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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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리 좀 보라. 배워 배워 예수님이 누구인지 제발 한번 보아주면 안 되니. 예수 예수 그리스도 알고 불러보자. 삼위일체 한 분이신 우리 주님 하느님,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느님, 하느님의 외아드님 그리스도 예수님, 아 성령님, 생명이신 우리 바람 숨녀, 다른 거 볼 생각 마이소. 오늘은 얼마만에 하는 교리 날인데 일일일 교리 꼭 지키자. 완전 좋은 교리 바로 여기 만들었어요. 오늘부터 우리 구곡교리 한번 보아요.
음.
열 시 알람 맞춰주라.
들어 교리 한번 보아주라.
왜 왜? 이거 다 빡쳐가지고.
야, 오백 원 주고 찍어야 돼.
자, 가시죠.
신부님이나 그랬으면 좋겠어.
알았어.
신부님 너무 얌전해.
알았어. 잔망미 떨어줄게.
아, 진짜.
들리죠?
네.
되지 않았을까요?
끝났어. 다른 것 들어달라.
나 이번.